가을이 절정인 청도. 멋진 mountain view. 깨끗하고 쾌적한데 가격은 합리적이고 다양한 시설과 산책로가 매력적인 청도 자연휴양림. 한적한 청도 시골 마을에 자리 잡은 조용하고 아늑한 청도 힐링 오토 캠핑장. 새소리가 가득한 숲속에서 등산과 산림욕을 즐기며 힐링할 수 있는 운문산 자연휴양림. 지금 늦가을이 절정인 청도의 캠핑장 세 곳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졸리졸리 졸리입니다. 오늘은 반시와 미나리가 유명한 청도에 위치한 멋진 캠핑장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캠핑장은 청도 자연 휴양림입니다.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일단 너무 깨끗하고요. 또 시원하게 뻥 뚫린 mountain view가 압권입니다. 산책로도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산책하기 너무 좋고요. 구역들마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캠핑장은 미니멀하게 즐길 수 있는 야영장과 편하게 주차하고 즐길 수 있는 오토 캠핑장으로 나눠져 있어서요. 취향에 맞게 사이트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트 종류도 데크, 잔디, 그리고 블럭으로 되어 있는 사이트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피칭하는 텐트에 맞게 또 사이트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구역이 일반적으로 캠핑하기에 가장 좋을 것 같고요. view도 좋고 여기 7번에서부터 12번까지, 그리고 아래쪽에는 조금 더 조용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숲속에 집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야영장들이 위쪽에 있습니다. 위쪽에는 주차하고 이제 짐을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야영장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산림문화휴양관이라고 있는데 이곳은 38평형과 20평형 숙소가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 휴양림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정표를 보시면 저기 아래쪽으로 오토캠핑장이 있고, 지금 여기 위쪽으로 가면 야영장이 있으니까요. 야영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는 그런 자연휴양림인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물이 없는데 여름에 비가 와서 물이 내려오면 되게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 야영장은 또 분위기가 달라요. 앞쪽으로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짐을 옮기셔야 됩니다. 야영장 12번 데크고요. 아래쪽에 바로 편의시설이 있으니까 여기 12번 자리 좋은 것 같아요. 11번, 10번, 9번, 8번까지 사이트가 있는데 저기 8번 사이트는 짐을 옮기기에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야영장 4번부터 7번 사이트까지 있는 층입니다. 확실히 한층 올라오니까 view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사이트는 1번부터 3번까지. 여기 1번 사이트 좋아요. view도 좋고 주차장에서 가까워서 짐 옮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숲속의 집이랑 또 그 아래쪽으로 놀이터가 있고 쭉 둘러서 내려오면 대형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독채들이 있어요. 와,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와, 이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되게 별장 같아요. 그런 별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놀이터가 있어서 아이들 놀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오토 캠핑장 대형 자리인데요. 와, 너무 좋은데? 주차도 바로 할 수 있고 사이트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와, view가 무슨 일이야? 와, 여기 와야겠다. 여기 근데 강아지랑 함께 할 수 없어서 그 부분이 저한테는 좀 아쉽긴 한데, 오토 캠핑장 대형 2번. 여기도 사이트 넓고요. view 너무 좋고요. 2번 아래쪽에 오토 캠핑장 3번. 저기 이제 뒤쪽으로 관리 사무실 보이고요. 대형 4번은 이렇게 앞쪽에 울타리가 있고요. 제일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view도 뭔가 캠핑장이 쭉 내려다 보이는 그런 view를 가지고 있어서 시원합니다. 아래쪽에 지금 보이고 있는 저기 사이트가 오토 캠핑장입니다. 캠핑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이에요.
5번, 4번, 그리고 앞쪽으로 또 사이트들이, 오른쪽 맨 끝에 있는 사이트가 12번, 11번, view가 가장 좋은 사이트들은 7번에서 12번까지인 것 같아요. 뒤쪽으로 화장실이 있어요. 와, 화장실도 진짜 깨끗해요. 자, 이제 샤워실도 넓고요. 개인 사물함까지 잘 갖춰져 있어요. 아래쪽으로도 사이트들이 추가로 있습니다.
생각보다 자연휴양림의 규모가 커서 산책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한 바퀴를 돌아보면 예쁜 mountain view도 감상하실 수 있고 또 운동도 되고 좋은 공기도 마실 수 있고요. 야영장, 또 오토 캠핑장, 숙소까지 다양한 시설이 있으니까요. 가족들과 한번 방문하셔서 청도의 멋진 가을을 즐겨보시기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캠핑장은 청도 힐링 오토 캠핑장인데요. 와, 여기 진짜 한적한 청도 시골 마을에 있어서 조용하게 힐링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캠핑장 뒤쪽으로 계곡도 흐르고 있거든요. 여름에는 물놀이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있는 캠핑 사이트들입니다. 지금 단풍이 예쁘게 들었는데요. 날씨도 너무 좋은데요. 캠핑장 규모는 크지 않지만 아늑하고 조용한 마을에 있어서 캠핑 즐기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작은 소규모 캠핑장을 선호하거든요. 이쪽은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인데요. 미끄럼틀이랑 그리고 방방이, 장박 텐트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빗사이트들 뒤쪽으로 산이 있어서 가을 캠핑 느낌 물씬 나고요. B5번 사이트 뒤쪽으로 개수대 그리고 위쪽 A 사이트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화장실 있고요.
자, 계곡이 있어서 여름에 그 계곡 물놀이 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아이들이랑 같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B11번 사이트고요. 장박 텐트들이 있습니다. 안쪽으로도 사이트가 더 있습니다. 이쪽으로 계곡이 쭉 이어지네요. C구역이고요. 여기 C1번 데크는 엄청 데크 사이즈가 커요. C1번에서 바라보는 경치입니다. 아래쪽으로 계곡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겨울이라 운영하시진 않지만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름에 아이들이랑 오면 여기 수영장 마음껏 이용할 수 있고요. 저기 뒤쪽으로 방방이도 있으니까 아이들 있는 가족 캠퍼분들은 좋으실 것 같아요. B사이트 저기 편으로 화장실이 있는데 이쪽 C사이트 가는 길 쪽에 화장실이 또 있어요. A사이트고요. A사이트도 장박 텐트들이 꽤 들어와 있습니다. 캠핑장에 나무들이 많아서 캠핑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자, 뒤쪽에 산 보이고요. A 사이트들. 개인적으로는 저기 나무 울타리가 예쁘게 되어 있어서 감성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가장 안쪽에 있는 사이트가 A7번, 그리고 옆으로 A6번. 제일 안쪽에 있는 A7번 사이트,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좀 저는 구석진 자리 좋아해서 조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뒤쪽으로 산도 보이고 나무들이 많이 보이니까 캠핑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A17번 사이트예요. 뒤쪽으로 조용한 시골 마을 전경이 보이고, 그리고 A17번 옆에는 벤치가 있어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조용한 청도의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문산 자연휴양림에 도착했습니다.
청도 운문댐 근처에 있는 휴양림인데요. 와, 여기도 진짜 경치가 너무 좋아요. 지금 운문산 자연휴양림은 가을이 절정인데요. 와, 진짜 단풍나무들이 너무너무 예쁘고 바닥에 이렇게 낙엽들도 많이 있어서 진짜 가을 감성이 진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기인데요. 여기 운문산 자연휴양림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캠핑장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이 휴양림 제일 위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등산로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운문산 자연휴양림에도 숲속의 집 이렇게 산장 느낌으로 숙소들이 있습니다. 산장들이 몇 채가 있네요. 나무도 많고 산에 있어서 여름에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정자들도 있고요. 벤치들도 되게 많아요. 와, 산책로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산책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면 성운산, 가지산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포인트마다 찾기 쉽게 이렇게 표지판들이 있습니다. 휴양림 안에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곳은 목공 체험을 하는 목공예 체험장입니다. 가족들이랑 함께 와서 여러 가지 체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우측에 보이는 데크들이 제3야영장 데크입니다. 데크들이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서 미니멀하게 혹은 백패킹 모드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자연을 가득 느끼고 힐링하고 갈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어서 계곡 물소리도 졸졸졸 들리고요. 여기 진짜 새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정말 숲속, 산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미니멀하게 캠핑 즐기시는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제2 야영장입니다. 진짜 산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에요.
저기 뒤편으로 화장실이랑 샤워실도 보이고 있고요. 여기 휴양림은 모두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제2 야영장 구역이고요. 뒤쪽으로 개수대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기분 좋은 계곡 소리가 들려요. 화장실 쪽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1 야영장 구역이에요. 오픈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다 모든 야영장들이 이렇게 사이에 계곡을 끼고 있어요. 그리고 휴양림 중간중간에는 벤치들이 있어서 휴식하기도 좋을 것 같고 간단하게 피크닉 즐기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맑은 공기와 멋진 풍경들을 즐기면서 제대로 힐링할 수 있는 청도에 위치한 캠핑장 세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캠핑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청도에 이렇게 좋은 캠핑장이 많은지 새삼 알게 되었는데요. 아직까지 소개해드릴 청도 캠핑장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청도 캠핑장 소개 두 번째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